할렐루야. 오늘 거룩한 주일 주님의 성전을 찾은 여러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아, 이제 시애틀 날씨가 이제 드디어 이제 그 기량을 발휘할 때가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제 시애틀의 자랑인 이 가장 좋은 날씨가 이제부터 시작되는 것 같은데 제가 착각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맞나요? 예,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저는. 예. 자, 오늘은 갈라디아 교회 이야기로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갈라디아서는 갈라디아 교회 교인들에게 사도 바울이 쓴 편지입니다. 갈라디아 교회의 이야기가 성경에 올라간 것은 바로 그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의 모습과 믿음을 둘러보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그렇죠, 여러분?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이야기, 광야 행진 이야기를 성경에서 읽으면서 그 얘기가 나하고 무슨 관계가 있어요? 아무 관계 없는 것 같지만 그 말씀을 읽으면서 그 이야기를 통해서 나의 모습과 신앙을 돌아보라고 하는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 말씀을 그렇게 읽을 때에 재미도 있고 은혜가 되고 힘이 되고 능력이 되는 겁니다. 올해 아직 성경 일독 프로그램을 시작하지 않으신 분이 혹시 계시다면 지금이라도 일독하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함께 시작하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갈라디아 교회, 예, 갈라디아 교회는 사도 바울이 세운 교회예요. 대부분 성도들은 이방 종교로부터 개종한 이방인들입니다. 그러니까 원래부터 하나님을 믿었던 그런 사람들도 아니고 유대인들도 아니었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서 죽어주셨고 부활하셨다고 하는 것을 그 복음을 믿고 신앙생활을 시작한 사람들이에요. 근데 이 교회 성도들이 이제 신앙생활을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 하나님께 예배도 드리고 또 성경도 읽다가 보니까 거기에 율법이라는 게 나와요. 율법. 여러분, 율법이 뭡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라고 주신 법이 율법이에요. 그런데 그 원래 율법도 다 지키기가 어려웠는데 세월이 지나가면서 이 율법이 늘어나겠어요? 줄어들겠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늘어나겠어요? 줄어들겠어요? 늘어나죠. 늘어나죠. 원래 율법에다가 플러스 뭐가 있어요? 사람들이 만든 부가 조항들이 자꾸자꾸 덧붙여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는 율법을 몇백 개씩 지키는 사람이야. 나는 이런 어려운 율법도 지켜. 나는 금식도 해. 이러면서 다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종교 지도자들을 보면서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야, 저분은 정말 바리새인답게 정말 종교 지도자답게 열심히 신앙생활하는구나. 아우, 나는 뭐 저분하고 비교하면 발끝에도 미치지 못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런 모습이 너무나도 마음에 안 드셨어요. 종교에 열심히 있다고 하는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종교 지도자들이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그 율법들을 지키고 행했던 걸까요? 아니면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자기 대단한 사람이라고 하는 거 보이려고 그랬던 걸까요? 어떤 거예요? 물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모습으로 살려는 마음이 그래도 이만큼은 있었겠죠. 그리고 그런 마음으로 시작했을 수도 있었겠죠. 그러지만 점점 사람들을 의식하게 되고 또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모습들만 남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정말 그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런 일을 했다면 자신들이 신앙을 지도해 주어야 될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도 정말 중요하지만 먼저 하나님을 잘 만나세요. 하나님을 먼저 잘 아셔야 돼요. 하나님의 진심을 먼저 잘 알고 그러면 율법 지키는 게 그렇게 생각보다 어려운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하면서 이끌어줬을 텐데 신앙생활 잘하려면 나처럼 이렇게 율법 수백 개를 잘 지켜야 되는 거야 하는 마음으로 다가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께 연결시켜드리는 일을 해야 되는데 자신은 율법을 아주 잘 지키는 사람이라고 하는 거, 그것만 나타내려고 하니까 여러분, 이 종교 지도자들 마음속에 하나님을 제대로 믿는 믿음이, 그런 신앙이 있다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겠어요? 제대로 된 믿음이 아니라고 하는 말이죠. 오늘 본문 갈라디아서 이 장 십육 절 말씀에 보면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라 그래요. 율법의 행위, 율법의 행위라고 하는 이 단어가 뭘 의미하느냐?
여러분, 우리가 성경 말씀을 읽다가 보면 어떤 게 맞는 건지 모를 때가 있습니다. 그렇죠. 구약 성경, 오늘 말씀 같은 경우에 구약 성경에서는 율법에 대해서 뭐라 그래요? 너희가 내 율법과 규례를 잘 지켜 행하면 너희 자손 천대까지 복되게 하리라. 그러니까 율법을 어떻게 하라 되는 거예요? 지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오늘 본문에서 율법의 행위는 신약 성경에는 뭐라 그래요? 율법의 행위는 아무 쓸데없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성도들이 헷갈리는 거예요. 율법을 잘 지킴으로써 하나님의 백성이 되라고 하나님께서는 율법을 주셨는데 사람들이 너무나도 지키지를 못하니까 그거 갖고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예수님을 보내신 거예요. 너희들이 율법 갖고는 구원 못 받겠구나. 예수, 내가 보낸 내 아들 독생자 예수만 잘 믿어. 그러면 구원해 줄게. 구원의 기준을 바꾸셨어요. 그런데 율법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만큼 정말 쓸데없는 걸까? 생각하면서 육신의 율법 지키는 것을 중요하다고 여기면서 그것을 자랑 삼으려고 하고 자신의 가치를, 율법 지키는 것을 통해서 자신의 가치를 높이려고 했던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야, 이러다간 큰일 나겠다. 응? 이러면 안 되겠다. 결사적으로 그 부분에 대해서 지적하고 편지를 써서 보낸 게 갈라디아서예요. 이해되시죠? 아니, 좀 이해되셨다는 표정이라도 좀 지으셔. 그래야 넘어갈 거 아니에요. 다시 처음부터 할 수도 없고, 이거. 예, 다시 갈라디아 교회로 넘어갑니다. 자, 갈라디아 교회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면서 예배를 드리고 성경을 읽다가 보니까 율법이라는 게 나왔어요. 그런데 이왕이면 신앙생활 잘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런데 왠지 예수님의 보배 피가 나를 구원한다고 하는 그거, 그거 하나만 가지면 구원을 받는데요. 나는 별로 하는 거 없이 구원받는 게 너무 부족한 것 같아. 아, 이거 갖고 안 돼. 그러니까 나도 한번 율법을 지켜봐 하는 생각을 하게 됐단 말이에요. 예수님도 믿고 유대인들처럼 율법도 지키자. 그러면 더 잘하는 게 되잖아. 여러분, 그런 생각 충분히 할 수 있죠. 그렇게 생각하게 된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갈라디아서에 보면 이런 생각을 부추기는 거짓 교사들이 있었다 그래요.
예수님도 믿고 유대인들처럼 율법도 지키자. 그러면 정말 인정받는 정통 크리스천이 되겠지? 여러분 틀려요? 맞아요? 야, 진짜 대답하기 곤란한 질문만 골라서 하죠? 그게 아니, 아니라는 말이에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정작 핵심을 잃어버리고 본질을 잃어버리고 비본질을 맹목적으로 찾고 따르게 되, 되기 쉽기 때문에 그렇단 말이에요. 여러분, 교회에서도 그래요. 일 중심으로 하다가 보면 그렇게 될 때가 많단 말이에요. 왜요? 일은 눈에 보이는 거거든. 안 하면 안 한 티가 팍 나요. 그러니까 그거는 꼭 해야 돼. 근데 보이지 않는 것, 하나님 예배하는 것, 하나님 마음으로 찬양하는 것, 이런 것들은 표시가 별로 안 나거든. 그러니까 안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럼 결국은 일은 하지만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일은 소홀하게 된단 말이에요. 점점 점점. 자, 오늘 본문 육 장 칠 절 팔 절에 보니까 이래요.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만홀히 여김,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하나님은 조롱받으실 분이 아니다. 속일 수 있는 분이 아니다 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이 무엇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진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아멘. 자, 여러분 정리해 드릴게요. 자, 이것을 지금 잘 정리해 드릴 테니까 잘 들으세요. 조금 어렵지만 이것을 잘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앞으로 성경, 신약 성경 읽으실 때 율법의 행위에 의지한다는 것과 믿음으로 구원받고 성령을 따른다고 하는 말이 무슨 뜻인지 확실하게 알 수 있게 됩니다. 자, 오늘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율법에 의지하려고 했던 것, 여러분 그 마음가짐을 잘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예수님 당시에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종교 지도자들이 율법을 강조했던 것 어때요? 의, 그런 의도나 목적이 어때요? 같아요, 달라요? 같아요. 같아요. 뭡니까? 하나님 더 잘 섬기려고? 하나님 백성답게 하나님 뜻을 잘 준행하려고? 그거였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게 아니었단 말이에요. 뭐예요? 그 율법을 지킴을 통해서 나를 차별화하려고.
나는 이렇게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이야 하면서 다른 사람보다 우위에 서려고 하는 마음에서 율법을 의지하고 강조했다는 말이에요. 하나님하고 나하고 일대일 신앙의 관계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어요. 그러니까 율법에 의지한다고 하는 말은 육신에 의지하는 경향성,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려고 하는 것, 확실한 수치에 의지하는 것, 기득권에 의지하는 것, 그래서 배타적이 되고 관습적이 되고 내 중심적으로 되고 타인에게 선긋기를 하는 이런 인간의 성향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이런 신앙생활이 바로 육신을 위해서 하는 것이고 육신에다가 심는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말이에요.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갈라디아서를 읽고 교훈을 받는 이유는 바로 오늘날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의 마음속에도 순간순간 바로 이런 내 중심적인 생각과 경향이 있고 내 자신의 입지를 높이기 위해서 신앙생활을 할 때가 있다고 하는 것을 깨닫고 바로잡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반면에 믿음에 의지하고 성령에 심는다고 하는 말은 무슨 말일까요? 믿음에 의지하고 성령에 의지하는 그런 경향성, 하나님의 주권에 의지하는 그런 것, 포용적이 되고 새로운 것에 창조적으로 나를 내려놓고 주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삶에 초점을 맞추는 그런 신앙생활이 믿음에 의지하는 것이고 성령에다가 심는 생활이라고 하는 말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이 그렇게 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갈라디아서 삼 장 삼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이렇게 얘기해요. 너희가 왜 이렇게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안타깝게 외칩니다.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뜻입니까? 우리가 예수님으로, 예수님만이 나를 구원하실 수 있다고 하는 그런 신앙으로 성도가 되었다면 어때요? 우리의 신앙생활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 자신을 의지하지 않고 내 옆에 계신 예수님, 내 곁에 계신 성령님을 의지하는 신앙생활을 하며 그렇게 믿음의 여정을 가야 되는데, 그래야 제대로 된 길을 갈 수가 있는데 왜 자꾸 육신에 의지하느냐 이 말입니다.
왜 내 중심적으로 생각하고, 왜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서 율법 생활을 하고, 내가 왜 다른 사람을 의식하는 그런 율법 생활을 하다가 그러면서 남을 판단하고 선긋고 내가 우위에 서기 위해서 율법 생활을 하느냐 이 말이에요. 그 말은 성령에다 심는 게 아니라 내 육체에 심는 생활이고 육체로 마치는 것이고 거짓 신앙이고 아무것도 거둘 게 없는 신앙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육신에 심는 거는 내 중심적으로 보고 내 중심적으로 듣고 또 생각하고 행하면서 사는 게 육신에다가 심는 삶이에요. 성령에 심는 것은 믿음으로 보고 믿음으로 듣고 믿음으로 행하고 믿음으로 사는 것, 믿음으로 생각하는 것. 그러면 성령께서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고 일해 주시니까 그게 바로 성령에다 심는 것이다 이 말이에요. 오늘 예배를 드리는 우리 시애틀 금란의 모든 성도들이 성령에 심는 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두 가지, 육신에 심는 것, 성령에 심는 것, 우리가 이렇게 말로는 너무나도 분명해요. 육신에 심는 것, 성령에 심는 것 뚜렷하게 구별이 돼요. 근데 막상 우리가 살다가 보면, 아유, 저 사람 저 지금 육신에다가 심는 생활이야. 아유, 저 사람 지금 성령에다가 심네. 이게 잘 구별이 안 될 때가 많다는 말이에요. 심지어는 우리 스스로 내 자신도 내가 지금 이게 육신에다가 심는 건지 성령에다가 심고 있는 건지 분간을 못할 때가 너무 많다고 하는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내가 정말 처음에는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시작한 일이 있어요. 그런데 몇 달 하다가 보니까 내가 지금 사람을 의식하고 있고요. 내가 체면 때문에 억지로 하고 있고요. 내가 인정받으려고 하고 있다는 말이에요. 그 말은 성령으로 심는 줄 알고 있다가 보면 어느 순간에 나도 모르게 육신에다가 심고 있고 그렇게 몇 달, 몇 년, 또 몇십 년을 헛수고할 수 있다고 하는 말이에요. 이렇게 우리는 성령으로 시작했다가도 육체로 마칠 수 있는 연약하고 부족한 인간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지난 몇 주간의 설교와 연관시켜 말씀을 드리면 부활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모시고 부활신앙을 가지고 주님이 나와 동행하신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어떤 마음이요? 그래, 이제 됐어. 이제 됐어. 여러분, 그런 마음으로 사시죠? 이제 됐어. 이제 됐어. 근데 그런 마음으로 살고 두 가지 태도만은 유지하자고 그랬어요. 뭐였죠? 아, 진짜 너무하시네 진짜. 그 몇 주를 했는데 그걸 다 잊어버려. 두 개밖에 안 했는데. 감사하고 용서하자 그랬잖아요. 이제 생각나셨어요? 그러니까 아, 그렇게 안 하신 거 아니야 그러면. 감사하고 용서하자고 그랬어요. 감사하고 용서하자. 그래요. 맞아요. 감사하고 긍정적으로 용서하자고 그랬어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살아갈 때에 정말 주님이 나와 동행하신다고 하는 것을 믿고 믿음의 시각으로 보면서 감사하고 용서하는데, 감사할 상황이 아니지만 감사하고 용서할 상황이 아니지만 용서할 수 있는 거. 믿음이 있으니까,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가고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행동하는 게 바로 오늘 말씀처럼 성령에다 심는 거란 말이에요. 그게 바로 성령의 구좌에다가 내 예금을, 내 상급을 쌓아두는 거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나는 내가 다른 사람을 볼 때 믿음의 시각으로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믿음의 시각으로. 뭘로요? 믿음의 시각으로. 믿음의 시각으로. 여러분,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을 만나면 속으로 항상 그 상대의 가치를 판단을 해요, 안 해요? 말은 안 하지만 해요, 안 해요? 다 해요. 다. 어디 출신인지, 어느 학교 나왔는지, 무슨 사업하는지, 수입은 얼마인지, 나이가 몇 살인지, 미국에 언제 왔는지, 영어는 잘하는지, 나하고 얼마나 친한지, 나에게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뭐 얘기 안 한 것도 있지만 등등등등등. 해요, 안 해요? 다 합니다. 이거는 뭐예요? 뭐라고요? 육신의 시각이에요. 육신의 시각. 갈라디아 성도들은 그런 육신의 시각으로 사람들을 보았을 뿐만 아니라 자신의 육신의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내가 율법, 율법까지 지키면서 나는 이런 율법까지 지키는 사람이야. 그렇게 얘기하기 위해서 율법을 지켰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바울이 아이고 이거 안 되겠구나. 저것들 다 사탄에게 다 뺏기구나. 벌떡 일어나서 갈라디아서를 써서 보낸 거라 이 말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면 성령에 심는 성도들은 어떻습니까? 믿음의 시각으로 사람들을 만난다는 거예요. 성경에도 딱 그대로 있어요. 고린도후서 오 장 십육 절에 이제부터 우리는 아무도 육신의 잣대로 알려고 하지 않습니다. 전에는 우리가 육신의 잣대로 그리스도를 알았지만 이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아멘. 그럼 우리는 육신의 잣대가 아니라 믿음의 시각으로 다른 사람을 보면 어떻게 될까요? 고린도후서 오 장 십오 절 말씀이요. 그리스도께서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으신 것은 이제부터는 살아있는 사람들이 자기 자신들을 위하여 살아가도록 하려는 것이 아니라 자기들을 위하여 죽으셨다가 살아나신 그분을 위하여 살아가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다른 사람 만날 때, 아, 저분, 아, 그리스도께서 바로 저분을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지, 그분이 그 정도로 가치가 있는 분이라 이 말이에요. 귀한 분이에요. 귀한 분. 나 우리 지난주에 우리 박승호 권사님 설교에, 기, 기도에 은혜를 많이 받았잖아요. 뭐라고 기도하셨어요? 우리 권사님이? 하나님, 우리 교회에 훌륭하신 새 성도님들을 보내주시니 감사합니다. 훌륭하신 새 성도님들. 여러분, 우리 권사님 눈에 비춰진 새 성도님들은 훌륭하신 분이에요. 귀하신 분으로 비춰졌단 말이에요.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그 가치에 따라서 그 사람을 대하는 태도와 모든 것이 행동이 결정되는데 훌륭하신 새 성도님들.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분들 만날 때에 우리의 눈에서 꿀이 뚝뚝뚝 떨어지는 거예요. 너무나 사랑스러운 거예요. 저런 귀한 분, 얼마나 귀한 분이에요. 예수님께서 저분을 위해서 죽기까지 하시고 부활하신 분이니까 소중하게 대하는 거예요. 어떻게 해서든지 저분이 하나님을 잘 만날 수 있도록, 행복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바라고 기도하게 되는 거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처음 만나도 십 년, 이십 년 만난 사람들처럼 한 번 만나고도 정말 오랜만에 만난 딸처럼 대할 수가 있는 거예요. 믿음의 시각으로 성령에 심는 성도의 눈으로 볼 때는 그게 가능하다고 하는 말이에요. 우리 교회 새가족 환영팀, 우리 교회 자랑이고 기쁨이에요. 새가족 환영팀 화이팅! 예. 여러분, 새가족 환영팀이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뭐예요? 아무 인맥도 없고 전혀 처음 보는 분을, 그런 분들을 대하는데 어때요?
어떻게 대해요? 잘생기면 잘해주고 못생기면 못해주나요? 누군지도 몰라. 어때요? 하나님 한번 잘 믿어보겠다고 교회를 찾아오신 그분들 정말 아들, 딸처럼 정말 부모님처럼 대해줄 때 그분들이 아, 정말 여기 하나님이 계시고 나를 정말 귀한 사람으로 여겨주시는구나, 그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 교회 음식을 매주 몇 번을 공짜로 먹는다고 새 성도가 음식을 준비를 해와요. 우리 윤선희 성도님 오늘 준비를 해왔대요. 안 해도, 안 해도 되는데. 왜 그런, 그런 모습이 나오냐는 말이에요. 내가 사랑을 받고 있다고 느끼니까 그렇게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아셔야 돼요. 여러분, 믿음 생활하는 우리에게 공통 분모는 뭐예요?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 그리스도로 살림받은 자라고 하는 공통 분모가 우리에게 있다고 하는 말이에요. 내가 해병대가 아니어도, 내가 호남 향우회가 아니어도, 내가 고대 동문이 아니어도, 뭔지 아세요 이게? 네, 아니어도 우리는 공통 분모가 그리스도란 말이에요. 그리스도. 그리스도로 우리가 친해지고 그리스도로 가까워지고 그리스도로 그 사랑을 나눠야 되는 거예요. 나도 그리스도로 살림받았으니 저분도 그리스도로 살림받아야 돼 하는 마음으로 대하고 사귀어야 된다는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세상의 모임은 어떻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오래 다닌 순으로, 나이 순으로, 직분 순으로, 학력 순으로, 경제력 순으로, 계급으로, 라인으로, 누구 라인이냐? 이렇게 해서 하이어라키를 다 정해놔요. 그래서 이 밑으로 숙이고 들어오든지 아니면 떠나든지 알아서 해. 그러면서 나하고 가까운 사람하고만 친하고 내 사람 만들기 위해서 애쓰고 당을 지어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얼씬도 못하게 하잖아요. 여러분, 그런 모습을 한번 만약에 교회에서 봤다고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교회를 떠나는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을 떠나요. 이거는 사람을 살리는 게 아니라 죽이는 거란 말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똑같은 일을 해도 육신에 심을 수도 있고 성령에 심을 수도 있습니다. 나를 드러내기 위해서, 내 사욕을 채우기 위해서 하는 일은 육신에 심는 거예요. 그러나 그리스도께 드리기 위해서, 그리스도를 드러내기 위해서 하는 일은 성령에다가 심는 거라 이 말이에요. 근데 이걸 누가 알아요? 하나님이 아셔요. 성령님이 아신다는 말이에요.
성령에다가 심는 거, 믿음의 시각으로 사람들을 보는 거 처음부터 잘 안 될 겁니다. 쉽지는 않을 거예요. 한번 돌아가셔서 한번 해보셔. 남편 보고. 남편 보고 에휴 그러지 마시고 딴 생각하지 마시고, 아, 예수님께서 바로 저분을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어. 남편이라고 하니까 너무 힘들어 하시는데 한번 해보셔. <laughs> 네, 힘들지만 한번 해보셔요. 우리, 우리 남편 되시는 분들도 한번 꼭 그렇게 한번 해보셔요. 우리 아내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죽으시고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어. 정말 귀한, 귀한 영혼이야. 오늘 오후에 우리 여선교회 헌신예배가 있습니다. 저는 우리 여선교회가 성령에다가 심으려고 애써 또 달려온 선교회라고 믿습니다. 저는 믿음의 시각으로 그렇게 봅니다. 그런데 우리는 연약해서 성령에다가 심는 것으로 시작해도 어느새 정신 차려보면 육신에다가 심고 있을 때가 많다고 하는 말이에요. 나를 보이려고 할 때, 나를 자랑하려고 할 때, 내 사람 만들려고 할 때, 그러면 내가 성령의 계좌에다가 상급을 쌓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까지 쌓아왔던 그 상급까지도 사탄의 계좌에 다 빠져나가게 된다고 하는 말이에요. 그럴 때마다 우리는 다시 우리를 돌이켜서 성령으로 믿음의 시각으로 돌아와야만 된다고 하는 말입니다. 우리 여선교회, 남선교회, 또 모든 속회, 또 사역팀들, 모든 팀원들이 믿음의 시각으로 서로를 보고 새 성도들을 보고 또 세상의 영혼들을 바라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얼마나 친하냐, 얼마나 도움이 되느냐가 아니라, 아, 예수님께서 저분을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어. 저분 참 귀한 분이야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행동하는 것이 주님을 섬기는 첫 시작이고 그게 전부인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 또 우리의 삶을 항상 성령에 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육신